여러분 안녕하세요. 콘텐츠위드의 김윤미 강사입니다. 오늘 나눌 이야기는요, 프로 강사의 마인드셋에 관한 겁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릴 이야기는요, 이 책을 참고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는 밀리의 서재 유저다 보니까 밀리의 서재에서 이렇게 막 검색하다가 이 책을 만나게 됐는데요. 좀 뼈 때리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 이 책에서는 좋은 강의를 만드는 열 가지 이정표라고 해서 열 가지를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좀 같이 나누고 싶은 몇 꼭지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저도 좀 마음속에 있고 하고 싶었던 이야기지만 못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분의 목소리를 빌어서 좀 또 나눠볼게요. 어, 저자는 민현기 저자님이신데요. 동기부여가이시고 또 강의를 연구하시는 분이시고 로젠탈 교육연구소의 대표님이십니다. 저는 이분을 직접적으로 알지는 않지만 어, 이분을 되게 아시는 주변의 강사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 또 페이스북에서 활동을 많이 하셔서 간접적으로도 어, 뵌 적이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일 년에 이백 회가 넘는 강의를 하고 계시는 정말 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또 경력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또 강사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 프로 강사의 마인드셋 책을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강의 시장이 정말 정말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프리랜서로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어, 이렇게 프리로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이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옛날에는 되게 어, 강사가 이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거의 되게 잘 먹고 잘 살았는데 <laughs> 훨씬 어려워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시장이 커지고 또 진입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사가 되는 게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아요. 그렇다고 또 생존을 오랫동안 할 수 있는가는 별개의 문제예요. 진입은 쉽지만 오래 살아남는 거는 또 어려운 시장이죠. 왜냐하면 강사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어떤 자격 조건이 특별히 필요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현혹하는 교육기관이나 뭐 강의나 이런 교육들이 진짜 많이 늘어났죠. 요즘에는 조금 준 것 같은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막 광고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내 강의 들으면 뭐 강사도 할 수 있고 내가 강의도 좀 연결해주겠다. 근데 이백만 원이다. <laughs> 뭐 이런 거 많은 거예요. 삼백만 원. <laughs> 자, 이거 들으면 강의할 수 있다. 내가 다 알려주겠다. 가끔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 초보분들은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서 이거라도 들어볼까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잖아요. 어, 도움은 되실 수 있겠죠. 근데 뭔가 한 방에 다 해결해주는 그런 강의는 당연히 없어요. 왜냐면 하나의 콘텐츠를 개발하고 하나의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투입되는 어마어마한 노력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강의 하나로 해결될 수 있는 건 절대 단연코 없습니다. 예, 꾸준하게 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 저자는요, 책에서 우리가 용어부터 좀 정확하게 잘 알아둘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강의하는 것과 강연하는 것, 강의와 강연이 좀 다른데요. 우리가 이걸 되게 혼용해서 많이 쓰거든요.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이번 기회에 바로 잡아볼까요? 강연은 뭐냐면요, 배우고 익힌 내용을 풀어내는 것을 강연이라고 합니다. 그럼 강의는 뭔가 학문이나 기술을 일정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설명하고 가르치는 것을 강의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 저의 의견을 좀 덧붙이면, 그래서 교육생들의 변화나 성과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나오지 않으면 강의한 시간이 좀 의미가 없어지죠. 기업에서, 저는 기업교육 강사니까 기업에서 강사를 초빙해서 강의 교육을 진행을 할 때는 변화를 기대하기 때문이에요. 아, 이거 듣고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하는 교육은 없죠. 그래서 뭔가 결과가 좀 나와야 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강의 이후에. 그렇다면 여러분, 청중은 누구인가요? 청중. 우리가 교육생, 교육생, 청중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네, 교육을 듣는 사람을. 청중은 음악이나 강연, 설교 등을 듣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을 우리가 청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교육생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교육을 받는 사람을. 근데 저는 이 단어보다 좋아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뭐냐면 학습자라는 단어예요. 학습자. 그리고 실제 제 교육에 참석하시는 분을 저는 학습자라고 칭하고 있어요. 학습자는 학문이나 기술을 배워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사람을 우리가 학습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교육에 참석하는 사람을 학습자로 봐야 더 능동적으로 교육을 설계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단어가 갖는 고유한 의미 있죠. 이게 나의 인식이나 행동 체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좀 잘 쓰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 꼭지는요, 강의를 망치는 시뮬라크르예요. 시뮬라크르. 어, 저도 이 시뮬라크르 <laughs> 발음이 좀 어렵죠. 이 단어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 개념에 대해서는 다른 강사님들하고 얘기를 좀 나눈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꼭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시뮬라크르, 이건 뭐냐면요, 본질은 그게 아닌데 본질과 상관없이 이게 막 복제가 돼서 이게 진짜인 것처럼, 현실인 것처럼 사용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강사님들이 쓰는 사례들에 보면요, 이게 진짜가 아닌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이게 진짠가 싶고 그냥 그렇게 막 그 양산돼서 사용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혹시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솔개 이야기, 솔개. <laughs> 저는 이거 한 십 년 전에 제가 신입사원 그 리더십 교육에서 들었던 것 같아요. 셀프 리더십. 솔개가 뭐 변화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뭐 털을 다 뽑아가지고 새로 태어난다 뭐 이런 얘기를, 자신의 털을 뽑는 그런 고통을 감내하고 새롭게 태어난다 뭐 이런 예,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래돼서 기억이 정확하게는 안 나는데, 근데 그 이야기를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비슷한 류의 솔개 이야기를. 그리고 이 솔개를 꼭 강의 엔딩에 하시는 거예요. 엔딩. 마지막에 막 음악 깔면서 솔개처럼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근데 근거가 없는 얘기란 거 알고 계세요? 이게 과학적인 근거가 없어요. 근데 어디서 이런 얘기가 시작됐는지 모르겠지만 누가 했는데 이게 잘 먹혔겠죠? 근데 이게 자꾸 이제 와전돼서 또 계속 사용을 하게 된 겁니다. 이거 말고도 많아요. 삶은 개구리 얘기도 아세요? 삶은 개구리? 개구리를 물에 뭐 삶는데 그 백 도씨 물에 예를 들면 개구리 딱 넣으면 바로 뛰쳐나오지만 만약에 서서히 끓이잖아요. 뭐 오 도, 십 도, 십오 도, 이십 도 이런 식으로 서서히 끓이게 되면 그 변화를 느끼지 못해서 그냥 거기에서 이제 뭐 죽는다 뭐 이런 <laughs> 얘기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막 변화해야 된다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변화관리, 셀프 리더십 이런 강의에서 진짜 사례로 많이 썼는데 이 얘기도 근거가 없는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사례 들고 싶은 게 메르비안의 법칙이에요. 메르비안의 법칙 들어보셨어요? 이거 정말 많은 강의에서 쓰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미지 메이킹 강의라던가 커뮤니케이션 강의에서 대표적으로 뭐 변화관리 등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요. 메르비안의 법칙이 커뮤니케이션에서 시각적인 게 오십오 퍼센트, 청각적인 게 삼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그 내용적인 게 칠 퍼센트로 이렇게 백 퍼센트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거를 잘못 해석하시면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시각이 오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할 때 표정이나 이 비언어적인 거 있죠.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이게 되게 중요하다. 이게 더 중요하다. 말의 내용보다. 뭐 이렇게 잘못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이미지 메이킹에서는 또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그러니까 즉 첫인상, 사람 만났을 때 첫인상에서 미치는 영향이 시각적인 게 제일 많다. 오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우리가 뭐 표정이라던가 그 스타일링이라던가 이런 걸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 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잘못된 해석이거든요. 이 메르비안의 법칙에서는 중요한 전제가 있어요. 전제. 그게 뭐냐면 언어적인 것과 비언어적인 게 일치하지 않을 때예요. 이게 언어와 비언어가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는 뭘 더 선호하게 되는가예요. 뭐냐면 비언어, 비언어를 더 신뢰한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친구가 최근에 되게 어려운 일을 겪었어요. 근데 이 친구를 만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 정말 괜찮아 라고 얘기해요. 막 울면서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친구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괜찮다라고? 우리는 대부분 안 괜찮다라는 걸 인지를 해요. 내용적인 거 칠 퍼센트죠. 괜찮아라고 말했지만 시각적인 게 오십오 퍼센트 울고 있어요. 그리고 목소리가 파르르 떨려요. 삼십팔 퍼센트 청각적인 거. 그럼 우리는 이 정보가 일치하지 않죠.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는 뭘 더 신뢰해요? 시각적인 거, 청각적인 걸 더 신뢰합니다. 그래서 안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얼른 결론은 우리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언어적인 것과 비언어적인 걸 잘 일치시키는 사람이에요. 슬픈 얘기를 할 때는 슬픈 목소리와 표정, 미안할 때는 미안한 목소리와 표정을 지어야 이게 잘 커뮤니케이션 되고 소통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도 진짜 사람들이 많이 잘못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례를 쓰실 때는 한 번 더 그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제발 강사들이여, 검색만 하지 말고 연구를 해라. 검색했는 걸 그대로 갖다 쓰지 말고 계속 검토하고 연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꼭지는요, 강사들의 카페인 중독 시대라는 꼭지입니다. 좀 공감 가는 얘기였어요. 카페인이 커피의 그 카페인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카페인은 카는 카카오 스토리, 페는 페이스북, 이는 인스타그램입니다. 요즘 뭐 카카오 스토리는 잘 안 하지만 강사님들이 진짜 많이 하는 에스엔에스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이에요. 어, 아리스토텔레스 사학의 한 문구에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났다고 믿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다. 즉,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뭐 좀 그럴듯하게 보이는 것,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말인데요. 우리 강사님들의 에스엔에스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또 적극적인 홍보의 채널이기도 해요. 저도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는데 저는 유튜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요. 블로그는 좀 하다가 안 하다가 막 <laughs> 그러기도 하는데, 인스타그램도 있지만 인스타그램은 좀 개인적인 내용만 올리고 있어서 그 비공개 계정이에요. 팔로우를 신청한 사람에게만 오픈하고 있고 팔로우도 많지 않아요. 오프라인에서 얼굴을 아는 분만 제가 승인을 하고 있어서 좀 강의와 관련된 걸 뭐 올리지는 거의 올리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강사님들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제가 좀 씁쓸할 때 가끔 있거든요. 왜냐면 주로 어떤 게 올라오냐면 강의를 실패했다는 건 절대 안 올라오겠죠. 아, 가끔 올리시는 분도 있지만 거의 없어요. 강의가 좀 잘 안 됐다. 근데 강의가 안 될 때도 저는 있거든요. 저는 있어요. 음, 열 번 하면 뭐 아홉 번 정도는 잘 끝나지만 한 번은 조금 실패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기대한 것만큼의 어떤, 어, 반응이나 이런 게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되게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laughs> 이제 다른 강사님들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너무 대단히 잘 된 것만 막 계속 올라와요. 그리고 제 그 페이스북 친구는 아무래도 뭐 강의하시거나 이쪽 분야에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저는 그걸 하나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봐요. 오늘 강의 굉장히 성공적이었고 막 잘 됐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보거든요. 그래서 가끔 좀 피로하다라는 생각을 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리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좀 구체적으로 좀 필터링하고 좀 신중할 필요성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 강사가 강의력이랑 마케팅하는 거 있죠. 이게 이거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뭐가 더 중요한 것 같으세요? 당연히 강의력이겠죠. 근데 뭐 제일 좋은 거는 강의력이 너무 뛰어나고 강의를 잘해서 별다른 마케팅을 안 해도 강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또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 가장 이상적이겠죠. 근데 뭐 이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당연히 이제 강의도 잘해야 되지만 자신을 알리는 마케팅 활동, 홍보 활동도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마케팅 홍보만 너무 이렇게 열을 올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가보면 실제 강의는 뭐 기대처럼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피드백을 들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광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좋은 모습만 노출하는 거야. 내가, 내가 대단히 잘난 거. 그래서 평범한 강의가 엄청나게 비범한 강의였던 것처럼 이렇게 계속 노출이 되는 거죠. 담당자가 간혹 칭찬을 하기도 합니다. 교육 담당자가 너무 좋은 강의였다 라고 했는 적당한 칭찬인데 이게 무슨 일생일대의 최고의 강의인 것처럼 또 포장이 돼서 에스엔에스에 업로드가 되기도 하죠. 아, 그래서 이 강사님들은 노출을 많이 하게 돼요. 본인에 대한 이야기 노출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단순 노출 효과라고 아시죠? 그러니까 노출을 많이 자주 노출하기만 해도 호감도가 상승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강사들의 인사가 이런 거예요. 요즘 되게 바쁘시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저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뭔가 자꾸 바쁘고 활발하고 막 이래야지만 내가 되게 대단하고 강의를 잘하고 이런 사람인 것처럼 또 막 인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저자가 따끔하게 좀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 팩트, 팩트 뭐냐. 어, 간혹 담당자분이나 교육생들이 이런 얘기 할 때 있거든요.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최고예요. 뭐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얘기 할 때가 있어요. 그런 말 들으면 저도 너무 기뻐요. 이때 막 저에 대한 자아 존중감과 그리고 막 자기 효능감이 막 올라갈 때거든요. 너무 고맙고 그날은 막 정말 일기 써야 될 것처럼 잠도 안 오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그 자아도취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학습자가 들었던 강의 중에 최고의 강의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세상에 존재하는 강의 중에 최고의 강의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너무 막 포장해가지고 막 에스엔에스에 또 이렇게 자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뼈 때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강의 평가를 잘 받아서 칭찬을 들었다. 그리고 또 강의를 재의뢰를 받는 일이 과연 특별한 일일까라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저도 제일 기쁠 때가 한 번 출강했는데 앵콜 받아서 또 갈 때가 되게 기쁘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막 자랑하고 막 내세울 만큼 특별한 일인가라는 얘기를 해요. 가수가 노래를 잘하는 게 당연하듯이 강사가 강의를 잘해서 다음에 또 출강하면 정말 기쁜 일이지 이게 막 자랑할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그냥 기본적인 일을 충실하게 잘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꾸 포장해가지고 막 노출하고 사람들에게 과시하면 오히려 빈수레가 요란한 상황이다라고 뼈 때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좀 함부로 내 강의가 좋았는 거에 대해서 어, 막 포장해서 노출하는 게 좀 신중할 필요성이 있겠구나. 물론 자기를 스스로 홍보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 정도 있죠. 이걸 잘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너무 그렇게 자꾸 하고 싶으면 차라리 에스엔에스를 끊어라. 진실한 연결을 원한다면 오히려 과도한 포장을 자꾸 하지 말고 정말 좀 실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음 꼭지는요, 억대 연봉에 대한 이야기예요.
강사들의 연봉에 대한 이야기인데, 프로는 뭘 지칭하냐면, 프로, 어떤 일을 전문적으로 하거나 그런 지식이나 기술을 가진 사람을 우리가 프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프로가 되기 위해서는 지식과 기술을 계속해서 연마해야 되죠. 근데 이 지식이나 기술이요, 굉장히 질적인 측면이에요. 측정이 안 되죠. 측정이 잘 안 됩니다. 강사도 강의력이 뛰어나다, 강의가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 질적인 면은 좀 측정이 잘 안 되고 또 사람에 따라 평가가 좀 다를 수도 있기도 하죠. 자, 그럼 강사의 수입이 그 뭐 억대 연봉 하시는 분도 있고 되게 돈 못 버시는 분도 어, 많이 있어요. 근데 강의를 잘하고 바쁘니까 당연히 돈을 많이 벌겠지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강사, A 강사는 하루에 삼십육만 원을 벌어요. 하루에 강의해가지고. 그리고 일 년 내내 꼬박해서 일억을 법니다. 억대 연봉을 하죠. 또 어떤 강사는요, 한 이틀에, B 강사는 이틀에 칠십이만 원을 벌어요. 이틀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억대 연봉을 해요. 그러면 A, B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강사가 되고 싶으세요? A, B 중에 하루에 삼십육만 원 벌고 B는 이틀에 칠십이만 원을 벌어서, 하루에 삼십육만 원 버시는 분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죠. 워킹 데이 이십 일 매일매일 하는 거. 저는 처음에는요, A 강사처럼이라도 되고 싶었어요. 어떻게든 강의 많이 해가지고라도 좀 잘 되고 싶고 또 많은 수익을 얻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방식은 진짜 얼마 못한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매일매일 강의한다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고 너무 힘든 일입니다. 한 시간에 백만 원을 버는 사람도 있고요. 네 시간에서 백만 원을 버는 강사도 있어요. 그러면 이 두 강사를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 참 애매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접근하면 애매해요. 둘 다 뭐 연봉 일억은 할 수가 있겠지만 다르죠. 일하는 패턴도 다르고, 그리고 실제 강의의 질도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맨날 맨날 하면요, 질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충분하게 준비하고 강의를 심사숙고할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근데 뭐 이틀, 삼 일에 한 번씩 강의를 하면 오히려 또 더 충전할 시간도 충분하고 또 충분히 준비도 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우리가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고수익, 억대 연봉이라는 결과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되어가는 과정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과정에서는 윤리와 도덕적인 게 기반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강의는 생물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강의가 살아있어요. 강의가 참 그때그때 다릅니다. 강의의 품질은 강사에게 많이 의존하지만 강사가 사실 백 퍼센트 좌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특히 학습자의 영향을 또 많이 받거든요. 학습자의 그때 뭐 심리 상태라던가 학습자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할 의지가 있느냐에 영향을 정말 많이 받고요. 또 그 외에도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사실 강사의 특별한 노력이 없이도 학습자들이 정말 몰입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언제냐면 보통 강의 내용이 자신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때예요. 저는 주로 기업 강사다 보니까, 기업 강의를 하다 보니까 강의 내용이 자신이 하는 업무에 꼭 필요하다던가 이럴 때는 제가 뭐 엄청난 노력을 안 해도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되죠. 근데 막 그렇지 않을 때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강의는 여러 가지 요인이 결합돼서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 그래서 반응이 기대보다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실망하거나 자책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저자가 이야기합니다. 저도 강의를 크게 말아먹은 경험이 한 세 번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아먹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수년간 강의하면서 말아먹은 게 한 세 번 정도인데, 와, 진짜 땅끝으로 꺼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처음 말아먹었을 때는 그 후유증이 한 삼 개월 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괴롭고 내가 그 강의를 왜 했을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수락했을까부터 해서 끝없는 자책의 구렁텅이에 빠진 적이 있었거든요. 당연히 다른 강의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신감이 급속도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강의는 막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부터 해서 온갖 자책의 나날들에서 막 헤어나오지 못했거든요. 근데 너무 자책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멘탈 관리를 잘해야 돼요. 빨리 털어내고 다음 강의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또 강의를 망한 이유를 외부 요인으로만 찾는 것도 좋은 태도는 아니죠. 빨리 나한테서 원인 찾고 그리고 털어내시는 거예요. 다음에 잘하면 돼요. 다음에. 자, 반대로, 그럼 반대로 강의의 결과 굉장히 좋았어요. 그럼 이거는 누구 때문이죠? 이게 반드시 나의 능력 때문은 아니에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란 얘기예요. 내가 잘해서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수는 있겠지만 많은 요소들이 결합해서 강의가 성공적으로 되는 거라고 했죠. 교육 담당자가 정말 교육 대상자를 잘 선별했고 교육의 커리큘럼도 잘 설계해서 잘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학습자들이 또 되게 그날 분위기가 좋았어요. 서로 친분이 있어서. 그리고 정말 적극적인 분들이 많이 왔는 거예요. 또 이 강의 내용이 본인들의 업무랑 밀접한 관련이 있었고 거기에다 강사가 강의력까지 좋았어요. 이런 많은 요소들이 도와주게 되면 또 강의가 잘 성공적으로 끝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강의를 성공시켰다고 해서 그게 또 나의 대단한 능력 때문이 아니다, 그런 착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교훈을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 읽고 나서 되게 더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꼭지예요. 프로 강사의 책임, 그 이름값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국 프로 강사는 차별화된 강의가 아니라 학습자가 원하는 강의, 그리고 학습자의 성과를 가져오는 강의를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업의 요구를 분석하고 잘 설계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강의를 해야 됩니다. 자, 이게 진짜 매일 강의하면 정말 어렵거든요. 학습자들과 그 기업에서 요구하는 것들에 딱 최적화된 강의를 준비하는 게 물리적으로 그럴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나 좋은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수반되어야 하는 것은 그 기업에서 원하는 거, 학습자들이 원하는 거를 사전에 잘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강의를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역설적으로 바쁘고 유명한 강사일수록 오히려 이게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생각을 많이 해볼 문제입니다. 저도 얼마나 학습자들에게 최적화된 강의를 지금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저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서점에 가면은 정말 많은 새로운 책들이 나오고 있죠. 새로운 지식이 계속 생산이 되고 있는데 내가 배우는 것은 그러한가? 나의 배움은 그러한가? 프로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다. 강사라는 직업이요, 계속 새로운 것들을 접하고 배워야 해서 재미있기도 하지만 이걸 따라가는 게 정말 또 힘들기도 해요. 그래서 저도 가끔 이런 생각해요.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공부해야 되고 연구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게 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고 그렇게 해야지만 살아남는 거구나. 저도 좀 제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지식의 재생산과 확산을 따라잡기 위해서 계속 계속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들이 또 강의를 준비하시는 분들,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 책 추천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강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